You turn your back, you're a broken man.
시대 노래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Come around and just die and shake your Don't expect you to understand.
오늘은 어떤 사연을 가진 참가자와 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자, 우선 노래 한 곡으로 오늘의 분위기를 살짝 매만진 다음에 참가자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Keep telling yourself there's no shame.
여기는 시대 노래방, 저는 디제이 규규고요. 알레그로의 눈부시게 반짝이던 듣고 오신 후에 오늘의 주인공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Oh, hot blood love is gonna get you.
지금 제 옆에 오늘의 주인공께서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시대 노래방의 일곱 번째 참가자 모셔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사회복지학과 십칠 학번 이남기라고 합니다.
와! 네, 지금 시대노래방 녹화는 사월 일일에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이 공교롭게도 만우절이기도 하네요. <laughs> 혹시 만우절 맞아서 어떤 이벤트 있으셨나요?
제가 아직 군대를 다녀오지 않았는데 친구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병무청 문자를 보내주더라고요.
아. <laughs> 네.
순간 섬찟했는데 장난인 게 밝혀졌어요.
아, 너무 장난이라기엔 좀 무서운 <laughs> 장난이네요.
<laughs> 네네.
혹시 요즘은 뭐 어떤 거 하고 지내세요?
제가 휴학을 해서 딱히 학교는 다니지 않고요.
음.
그냥 아르바이트하고 운동도 하고 그냥 동아리 활동도 하고 하면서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좀 부럽네요.
<laughs> 아, 네네.
시대 노래방에 참가하시는 분들은 참 다양한 계기와 열정을 갖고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남기 씨는 하고 싶은 걸 최대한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하시면서 저희 시대 노래방을 찾아주셨어요. 그러면서 무려 아카펠라 동아리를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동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동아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일단 저희 동아리 이름은 핫플레이스라는 곳이고요.
음.
그리고 아카펠라 그룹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화음을 쌓아서 나중에 믹싱을 완료해서 어떤 하나의 완성물로 만든 뒤에 그걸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그래서 어떤 영상 창작 동아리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저는 이제 베이스 보컬을 맡고 있고요. 그냥, 어, 화음 중에 가장 낮은 부분을 어, 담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거예요.
아.
네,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 핫플레이스가 중앙 동아리인가요?
중앙 동아리는 아니고 연합 동아리입니다.
네.
네.
아, 연합 동아리.
네.
우와. 약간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 방송국원들도 활동하면서 영상 하나 만들어내는 게 힘들지만 정말 뿌듯하고 행복하거든요. 직접 부르시는 모습이 들어간 커버 영상을 보면 진짜 보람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보내주신 사연에서 휴학 생활을 돌이켜보았을 때 시대 노래방이 기억에 남는 활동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고 현재 해보고 싶은 것을 다 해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시대 노래방이나 아카펠라 동아리 같은 활동 이외에도 본인의 버킷리스트를 이루기 위해 하고 있는 활동이 있으신가요?
음, 사실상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들을 최대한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학교를 다니면서는 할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떤 자기한테 집중할 시간이 없는데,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되게 인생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요.
아, 네, 그렇죠.
뭐 시집을 나중에 하나 만드는 거, 그게 버킷리스트였는데 휴학을 하고 드디어 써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음, 네.
그래서 한 사십 편 정도 <laughs> 지금 쓴 상태이고요.
아. <gasps> 어머, 어머.
또 어, 해외로는 알바 때문에 못 다니고 그냥 국내 여행도 약간씩 다니고 있습니다.
아, 정말 하고 싶은 걸 진짜 다 하시고 계시네요.
<laughs> 네네.
남은 기간에도 더 하고 싶은 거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남기 씨의 노래를 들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 부르실 곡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 제가 부를 곡은 짙은이라는 가수의 해바라기라는 곡입니다.
음.
네, 선곡을 한 이유는 가사가 정말 되게 노래 가사 같지 않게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 많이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점에서 마음에 들어서 선곡을 했고요. 어, 가사 중에서도 이제 어딜 봐야 하는지 모른다라는 가사가 있는데 이 시대 청춘들이 <laughs> 공감할 만한 가사가 아닌가 해서 네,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
저도 사실 짙은이라는 가수를 굉장히 좋아해요. 거의 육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짙은 특유의 담담하지만 애틋한 목소리 그리고 담백한 가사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짙은의 해바라기 부르시기 전에 소감이나 다짐 한마디 들어볼게요.
네, 지금 굉장히 떨리는데 최선을 다해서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한번 달려볼까요? 오월 이일 목요일 시대노래방 남기 씨의 노래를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남기 씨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느새 하늘은 설분 어둠으로 빛나고 뛰어놀던 어린 친구들 하나 둘 집으로 돌아가 바람이 갈대숲을 산책하는데 어디로나 고개를 숙여야 몸을 피할 수 있는 걸까? 알아. 너의 정원에 그 어떤 꽃들도 자랄 수 없다는 것도 이젠 품어보지 못한 마음 그늘에 두고 떠나는 걸. 하늘은 하늘로 그냥 머무르게 해줘. 구름은 어디로든 흘러가겠죠. 난 어딜 봐야 하는지 아직 알지 못하는 해지는 해바라기. 하루에 몇 번을 너를 위해서 날 바꿔도 한순간도 머무르지는 못해. 이 평안함이란 건 알아. 너의 책장에 그 어떤 글귀도 남아있지 않다는 걸 이젠 물어보지 못한 마음 구석에 두고 떠나는 걸. 하늘은 하늘로 그냥 머무르게 해줘.
구름은 어디로든 흘러가겠죠. 난 어딜 봐야 하는지 아직 알지 못하는 해지는 해바라기.
네, 다시 돌아온 시대노래방의 디제이 규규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남기 씨가 부르신 짙은의 해바라기 듣고 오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남기 씨 어떠셨어요?
처음에 굉장히 떨려서 실수도 많이 해서 어, 좀 그랬었는데 이제 되게 기분 좋게 녹음할 수 있게 어, 도움도 주시고 해서 네, 아주 행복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저는 지금 약간 밤에 녹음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아, 이 뭔가 중점의 목소리랑 다르게 노래 부르시자마자 좀 엄청 아름다운 미성이 <laughs> 너무 나오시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노래 분위기가 짙은이랑 조금 더 다른 분위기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오히려요?
네.
아, 네네. 다행이네요.
이제 <laughs> 정말 거의 끝나가는데 남기 씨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지금 해주세요.
네, 여러분 힘드실 때 휴학하시면 정말 행복합니다. 네. <laughs> 모든 걸 내려놓으시고 휴학하시고 노십시오. <laughs> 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남기 씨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가요?
제가 그 잔나비라는 그룹이 있는데 그 그룹에 이번에 신곡이 나왔어요.
아, 네, 네. 음.
신곡이 나왔는데 그 뭐지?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하여인가 하여튼 그런 신곡인데 뮤비도 되게 아름답고 네, 노래도 정말 좋아서 꼭 한 번씩 사람들이 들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팬심에서 네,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아, 네네. 아.
네.
네, 그러면 남기 씨가 추천해주신 곡 잔나비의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 들으면서 이만 작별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You turn your back, you're a broken man.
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Just dying to
이번에도 즐거운 청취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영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keep telling yourself
시대노래방 출연 신청은 저희 JBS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안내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얼마든지 누구든지 가능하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마구마구 신청해주세요. 시대노래방 녹화 현장을 담은 영상은 유튜브의 시대티비라는 채널과 JBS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다음 이 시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 여기는 시대노래방이고요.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이준영, 진행의 김규리였습니다. 출연해주신 이남기 씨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안녕.
reach for the things that nobody can. All you need is to break away, yeah. Just keep telling.